아픈 엄마에게 죽을 만들어준 딸.
시애미는 굶어도 신경도 안 쓰지. 도대체 니네 엄마는 집에 안 가신다니.
어머님 금방 해드릴게요.
불편해 죽겠어 정말.
딸은 아픈 엄마와 시어머니를 떨어뜨려 놓습니다.
어머님 지금 상황 아시잖아요. 저 보러 잠시 오셨다가 너무 더워서 열사병 걸리셨어요.
그게 뭐 어쨌다고? 나는 불편해 죽겠는데 그게 대수야.
며칠만 계시고 다시 가실 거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.
사돈, 아픈 사람 앞에 두고 너무하시네요. 저도 여기서 우리 딸한테 피해주고 싶지 않아요.
그런 엄마를 다시 쉬게 하는 딸.
아니 갈 것처럼 말하더니 또 안 가시네요.
어머님 적당히 좀 하세요. 여기 제 집이에요.
참다 참다 감정이 폭발한 며느리.
이게 시애미한테 못하는 말이 없네.
근데 이 상황을 남편이 다 듣고 있었죠.
그래, 장모님 더 쉬다 가세요. 그리고 엄마는 그게 아픈 장모님한테 할 소리야. 이 집 양가 도움 없이 저 사람이랑 나랑 둘이 산 거야. 근데 저 사람은 불편한 내색 한 번도 안 하고 살아.
장모가 사위네 집에 와서 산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니?
진짜 안 되겠다. 사람이 아파서 잠시 있는 건데 엄마 태도는 사람이 할 태도가 아니지. 지금 바로 세인에 가서 하루만 있다 와보세요 한번.
그러면 내가 못 갈 줄 알아?
시어머니는 앞으로 일어날 일을 모르고 딸네 집에 가게 되고,
엄마 연락도 없이 무슨 일이야?
네 오빠 장모가 집에 있어서 불편해서 왔어. 엄마 며칠만 있어도 되지?
우리 시어머니 계신데 안 돼, 엄마.
너 엄마한테 이럴 거야?
아, 엄마, 엄마도 항상 그랬잖아. 장모가 사위네서 지내는 거 절대 아니라고. 얼른 가서 새언니한테 미안하다고 해. 엄마가 잘못한 거야.
본인이 한 말에 본인이 그대로 당하는 시어머니. 아무리 그래도 아픈 사람 면전에서 그런 말은 하면 안 되죠. 시어머니가 100번 사죄하는 게 맞다면 구독, 좋아요.